안녕하세요. 성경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사람은 우주를 통치하시는 창조주의 보좌에 상달되는 말을 할 수 있고 길을 걸어갈 때에도 예수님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의 우편에 있노라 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도는 사람이 마음속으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특별하게 주신 방법입니다. 사람이 날마다 직무를 행할 때에도 마음속의 소원을 조용히 기도드릴 수 있습니다. 이 기도가 다른 사람의 귀에는 들리지 않겠지만 결코 소리 없이 사라지거나 하나님께서 듣지 못하시게 되지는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나님께 상달되는 사람의 심령의 기도 소리를 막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기도는 번잡한 거리의 소음과 요란한 기계 소리를 초월하여 하늘 위로 올라갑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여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의 기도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한 모든 기도를 듣고 응답하십니다. 혹시 기도의 응답이 비록 바라는 때에 꼭 바라는 대로 오지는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응답은 경우에 따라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적당한 시기에 올 것입니다. 고독할 때와 지칠 때 또는 시험당하는 때에 드리는 기도가 항상 기대하는 대로 응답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늘 사람에게 유익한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개인적으로 열렬하게 기도하며 아무것도 아끼지 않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주님의 초청에 반응하는 사람들을 도우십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자신의 영혼의 짐들을 주님께 맡길 때 그 사람의 모든 연약함을 대신 짊어지시고 강건케 하십니다. 예수님의 초청의 말씀은 내게로 오라는 것입니다. 걱정과 시련이 어느 정도이든지 간에 오늘 우리의 사정을 주님 앞에 내어 놓읍시다.
이 세상에는 소중한 기도의 특권을 올바르게 깨닫고 이용하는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 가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알려야 합니다. 작은 염려와 걱정에서부터 나 스스로가 감당하기 어려운 곤란한 모든 일들까지 우리는 기도로서 그것들을 주님께 가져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매 발걸음마다 그리스도의 임재의 필요성을 느낄 때 사탄은 그의 시험을 개입시킬 기회를 거의 얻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것을 예수님께 말씀드림으로써 그분께서 책임져 주시는 모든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성경 알려주는 남자였습니다.